안녕하세요, 황태입니다. 아, 저는 사실 담배에 대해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오래전에 끊었지만 술을 마시면 아직도 담배에 대한 유혹을 느끼기 때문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금연에 대해 얘기하는데 저까지 보탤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가끔 담배 피우는 사람을 옹호하고 싶기도 합니다. 왜? 워낙 구박을 받기 때문이죠. 그들도 나름 사정이 있고 그들에게 절실하고 효용성이 있기도 하지 않을까 생각해서입니다. 그러다 우연히 소설가 박범신이 쓴 흡연이 때로 나를 구했다 란 칼럼을 봤습니다. 그중 일부를 인용합니다. 그래서 나는 묻고 싶다. 고된 노동이 끝났을 때, 창조적인 작업에 고통스러운 단해와 직면했을 때, 인생을 실패했다고 여길 때, 나 혼자뿐이라는 절상의 고독과 마주쳤을 때, 죽고 싶을 때, 담배 한 개비가 주는 위로와 치유, 또는 부활을 위한 신비한 발화, 향기로운 성찰을 정책 입안자들이 한 번이라도 고려해 본 적이 있는가? 나중에 진실이 아니라고 알려졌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흥이 바위에서 뛰어내리기 직전 경호원에게 담배 있나? 라고 물었다고 한다. 경호원이 다급해 꾸며낸 말이라고 하더라도 노무현 전 대통령이 죽음을 향해 걸어가던 바로 그때 금연을 오랫동안 시도했으나 완전 성공하지 못했던 그의 호주머니에 정말 담배 한 개비가 있었다면, 그리하여 그 바위에서 한 개비의 담배를 피울 만큼 시간을 벌었다면 어쩌면 그는 죽음으로 가지 않았을지 모른다고 상상해본다. 누군가에게 담배는 그런 것이다. 천만 흡연자들이 몸에 안 좋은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담배에 풀을 붙이고 있는 것은 나름대로 자신만 알고 있는 내적 개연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정말 잘 쓴 글입니다. 흡연자들의 마음을 잘 헤아렸죠. 저는 화장실에서 피웠습니다. 그래서 인도 유학생 한 명은 니코틴 알레르기가 있다면서 저한테 여러 번 담배를 피우지 말라고 충고했습니다. 저는 무시하고 계속 담배를 피웠죠. 근데 어느 날 화장실 입구에 미스터 한, please don't smoke 라고 대문짝만하게 방을 붙인 것입니다. 정말 창피하고 쪽팔렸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마다 보고 킥킥 웃었죠. 할 수 없이 그날부터 밖에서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상관이 없었지만 추운 날씨에 밖에서 덜덜 떨면서 담배를 피우는 것은 정말 모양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도 끊지 못했습니다. 근데 한국에 오니까 다들 담배를 피우는 겁니다. 끊을 필요가 없었죠. 어디서나 담배를 피우더라고요. 미친 듯이 피우더라고요. 장소, 시간을 불문하고 피웠죠. 주변에서 하도 피우니까 내가 안 피워도 어차피 피우는 것과 같았습니다. 남의 담배 때문에 피해를 입느니 차라리 나도 피우자 라고 생각했죠. 그러다 한국 리더십 센터란 교육 전문 회사에 가면서 끊게 되었습니다.
리더십, 자기관리를 가르치는 곳이고 여성들이 많아 담배 피우는 사람이 거의 없어 쉽게 끊을 수 있었습니다. 전 담배 끊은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술을 많이 마시면 담배에 대한 유혹을 느낍니다. 아마 죽을 때까지 담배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주변엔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친구들은 거의 다 끊었죠. 자주 만나는 사람 중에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없습니다. 식사 때도 술을 마실 때도 담배를 피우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담배는 남의 나라 일처럼 되었습니다. 근데 사람은 참 간사합니다. 한때 그렇게 제가 피웠으면서도 담배 피우는 사람을 은근히 깔봅니다. 우리 아파트에 담배를 열심히 피우는 노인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 새벽부터 밖에 나와 담배를 피웁니다. 측은지심이 생깁니다. 아, 그 나이에 웬만하면 집에서 피우지, 이런 날씨에 밖에서 피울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편으론 저런 구박을 받느니 차라리 끊지 라고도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사람도 예전에 저처럼 나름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도 담배를 좋아했습니다. 평생 끊지를 못하다 돌아가셨죠. 술도 안 하시고 사교적이지 않다 보니 아버지에게는 유일한 취미였습니다. 어머니가 그렇게 잔소리를 해도 몰래 밖에서 피우셨죠. 그러다 걸리면 초등학생처럼 어머니에게 잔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나이에 차라리 떳떳하게 피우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은 말년에 담배를 피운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협심증에 후두암으로 고생을 하셨고 결국 폐암으로 전이돼 돌아가셨습니다. 암 진단을 받고도 담배를 피우셨는데 그만큼 담배는 치명적 유혹입니다. 아버님이 암 병동에 계실 때 큰 충격을 받았죠. 다른 병동과는 달리 여기는 죽음의 냄새가 났습니다. 아버지의 병, 병환은 단순히 아버지의 병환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모든 일을 전폐하고 간호에 매달렸고 저를 비롯한 다른 자식들 삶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아프면 그 가족에게는 폭탄이 떨어진 것 같다는 사실도 그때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은 좋아하는 담배를 마음껏 피우다 짧고 굵게 가겠다라는 제 결심을 흔들었습니다. 짧고 굵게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걸 알았죠. 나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힘들 수 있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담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고맙습니다.